한줌 철학입니다. 네, 이름 그대로 핵심 철학 완전을 손에 잡힐 듯 깊이 파고드는 시간이죠. 오늘은 질 들뢰즈와 펠릭스 가타리, 이 두 분의 기념비적인 저작 천 개의 고원을 펼쳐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책 현대사상에서 정말 빼놓을 수 없는데 아, 동시에 엄청나게 난해하기로도 유명하죠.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방대한 책 천 개의 고원으로 들어가는 첫걸음을 떼보려고 해요. 뭐랄까 전체적인 지도를 한번 그려보는 거죠.
네, 좋은 생각입니다. 앞으로 각 고원을 하나하나 살펴보기 전에 오늘은 이 책이 어떤 세계를 그리고 있는지 그 핵심 아이디어들을 좀 맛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앞으로 저희 한줌 철학에서 고원들을 하나씩 다룰 예정이니까요. 오늘은 그 워밍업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이 책 목차가 장이 아니라 고원이잖아요. 이게 참 특이해요.
네, 그 고원이라는 형식 자체가 이 책의 핵심 사유, 바로 리좀과 직결됩니다.
아, 리좀이요.
네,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지식체계나 구조는 대부분 뿌리에서 줄기, 가지로 뻗어나가는 그런 나무 구조를 따르잖아요.
그렇죠. 위계적이고 딱 정해진 순서가 있는.
맞습니다. 위계가 있죠. 그런데 리좀은 달라요. 잔디나 뭐 땅속 줄기 같은 걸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 어떤 특정 지점이 다른 모든 지점과 연결될 수 있어요. 수평적으로요. 중심도 없고 위아래도 없죠.
아하, 그러니까 정해진 길이나 위계 없이 어디든 연결되고 펼쳐나갈 수 있는 그런 사유 방식이군요. 뭐랄까 인터넷 링크처럼요.
네, 비슷합니다. 그래서 들뢰즈와 가타리는 기존의 위계적인 사유 방식, 예를 들어 정신분석의 어떤 정해진 발달 단계라든가 혹은 언어학의 위계적 모델 같은 것들을 비판하는 거고요.
음, 그래서 그 트레이싱, 그러니까 그냥 따라 그리는 거 말고 지도 그리기, cartography를 강조하는 거군요. 계속 새로운 연결을 만들어내는.
정확합니다. 핵심은 연결, 접속, 그리고 그게 어떻게 작동하는가 하는 어떤 실용적인 측면, pragmatics예요. 세상을 고정된 실체가 아니라 끊임없이 생성되는 관계망으로 보자는 거죠.
그렇군요. 그럼 이 리좀적 사유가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개념들로 펼쳐지나요? 책 보다 보면 되기라는 말이 참 많이 나오던데요. 이게 그냥 뭐가 된다 이런 뜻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아, 네. 중요 개념이죠. 되기는 음, A가 B가 되는 그런 단순한 변화나 뭐 따라하기, 모방이 아닙니다.
모방이 아니다?
네, 예를 들어서 동물되기라고 하면 내가 진짜 뭐 개가 고양이가 된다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인간이라는 어떤 고정된 상태, 경계를 넘어서서 동물적인 어떤 속성, 움직임, 강렬함 같은 것과 접속하는 거죠.
헉, 접속.
네, 그리고 그 접속을 통해서 나 자신 역시 다른 어떤 것으로 계속 변화해 나가는 그 과정 자체를 의미합니다. 고정된 정체성에서 벗어나서 끊임없이 다른 것들과 관계 맺으면서 생성되는 잠재성 그 자체랄까요.
그리고 이건 항상 혼자가 아니라 여럿, 무리와의 관계 속에서 일어나요. 다수성과 관련이 깊죠.
와, 그러니까 어떤 정체성보다는 과정과 접속, 그 잠재성이 중요하다는 말씀이시네요. 음, 그러면 기관 없는 신체, Body without organs, 비더블유오라는 개념도 좀 비슷한 맥락인가요? 이름이 상당히 강렬한데요.
허허, 네, 그렇죠. 이것도 문자 그대로 뭐 장기가 없어진다는 뜻은 아니고요.
아, 그런 건 아니군요. 다행이네요.
네. 하하. 그보다는 기존의 어떤 유기체적 질서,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몸은 이로야 한다, 이 기관은 이런 기능을 한다 라고 규정된 방식이 있잖아요. 그런 조직화에서 벗어나서 어떤 강도, intensity들, 에너지 같은 것들이 자유롭게 흐르고 새롭게 접속하고 재배치될 수 있는 그런 잠재적인 공간을 말합니다.
잠재적인 공간, 일종의 실험대 같은 느낌이네요.
맞아요. 정확히 실험의 장이죠. 되기가 일어나는 장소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동시에 이게 좀 위험할 수도 있어요. 너무 과격하게 기존 질서를 해체하려다 보면 오히려 자기 파괴적인 결과, 예를 들어 뭐 마약 중독자의 그런 상태 같은 그런 쪽으로 빠질 수도 있다고 스스로 경고하기도 합니다. 신중함이 필요하죠.
그렇군요. 잠재성이지만 동시에 위험도 내포한 조심스러운 실험이 필요한 공간. 어, 그럼 이 모든 개념들, 뭐 리좀, 되기, 기관 없는 신체, 이런 것들이 실제로 현실에서 어떻게 엮여서 작동하는지를 설명하는 개념이 혹시 배치인가요?
네, 맞습니다. 배치가 이걸 다 엮어주는 굉장히 실용적인 개념이에요. 사람, 사물, 기호, 뭐 욕망 같은 서로 다른 종류의 요소들이 특정 방식으로 이렇게 연결돼서 함께 작동하는 복합체를 의미해요.
아, 복합체.
네, 예를 들어 지금 우리가 읽는 이 책이라는 것도 하나의 배치죠. 여기에는 종이, 잉크, 문자 기호뿐만 아니라 이걸 읽는 독자의 어떤 욕망, 뭐 지식을 얻고 싶은 욕망이라든지 또 이것 만든 출판사의 자본 논리라든지 이런 이질적인 것들이 다 연결돼서 작동하고 있잖아요.
아, 그러네요. 생각해보니.
중요한 건 이 배치가 딱딱하게 고정된 구조가 아니라는 거예요. 항상 움직이고 변화할 가능성을 가지고 있죠. 기존의 어떤 영역이나 습관에서 벗어나려는 움직임, 그걸 탈영토화라고 부르고요. 또다시 어떤 안정된 상태로 돌아가거나 새로운 영역을 만들려는 움직임, 재영토화가 끊임없이 그 안에서 일어나죠. 그 과정에서 예측 불가능한 새로운 길, 도주선이 나타나기도 하고요.
와. 듣고 보니까 정말 세상을 분석하는 완전히 새로운 어떤 도구 상자를 제공하는 느낌이네요. 사회 현상이나 정치, 예술, 심지어 뭐 우리 안의 욕망까지도 이 리좀, 되기, 배치 같은 개념들을 통해서 완전히 다르게 볼 수 있겠어요. 흔히 말하는 뭐 미시정치라던가 소수자 되기 같은 개념들도 결국 이런 큰 틀에서 나오는 거겠군요.
그렇습니다. 이 책은 어떤 정답을 제시하기보다는 세상을, 다양한 현상들을 좀 다르게 보고 분석하고 사유할 수 있는 여러 도구들을 제공한다고 볼 수 있어요.
나무처럼 위계를 세우고 분류하는 대신에 리좀처럼 연결하고 그 흐름과 과정을 보고 그 작동 방식에 주목하게 만드는 거죠.
네. 소수자라는 것도 그냥 어떤 고정된 집단을 말하는 게 아니라 누구나 기존의 어떤 다수적 규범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생성, 변화를 만들어가는 그런 되기의 과정으로 볼 수 있다는 거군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보편적인 생성의 과정으로 보는 거죠.
네, 오늘 이렇게 천개의 고원이라는 정말 거대한 산맥의 입구에서 어떤 풍경들이 펼쳐질지 그 윤곽을 함께 다 그려봤습니다. 어, 확실히 복잡하고 밀도 높은 책은 분명하지만 그만큼 우리 사고의 틀을 깨고 지평을 넓혀줄 아주 도발적인 질문과 개념들로 가득 차 있다는 느낌이 강하게 드네요.
네, 오늘 나눈 이야기는 정말 빙산의 일각이죠. 앞으로 각 고원을 하나씩 탐험하면서 더 깊고 또 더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많이 나눌 수 있을 겁니다.
네, 저희 한줌 철학과 함께 이 지적인 탐험을 계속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부디 청취자 여러분께서 이 매력적이지만 쉽지 않은 책에 대한 호기심을 갖고 직접 한번 펼쳐보는 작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저희가 계속해서 유용한 정보를 찾아 나섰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